천년의 사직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어보셨나요?
지금으로부터 약 육백 년 전 한반도의 하늘은 온통 핏빛 노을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화려했던 고려의 청자는 깨어지고 백성들의 신음은 통곡이 되어 대지를 가득 채웠죠. 몽골의 오랜 지배에서 간신히 벗어났지만 나라는 이미 권문세족이라는 거대한 기생수들에게 뿌리째 파먹힌 채 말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처절한 암흑의 한복판에 고려를 다시 살려내겠다는 일념 하나로 운명처럼 마주선 두 천재 지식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삼봉 정도전과 포은 정몽주. 두 사람은 성균관에서 동문수학하며 같은 스승 아래서 유학의 이상을 배웠던 둘도 없는 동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바라본 세상의 끝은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한 명은 낡고 병든 고려라는 집을 완전히 허물고 그 터 위에 백성을 위한 새 나라를 짓고자 했던 혁명의 설계자였고, 또 다른 한 명은 아무리 기둥이 썩었을지언정 천년을 이어온 고려라는 지붕을 끝까지 지탱하려 했던 시대의 마지막 보루였습니다. 어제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되어야만 했던 비극적인 필연, 그들의 가슴속에 품어 뜨거운 열망은 이제 변화와 가치라는 이름으로 충돌하며 역사의 거대한 물줄기를 뒤바꿀 준비를 마쳤습니다. 과연 이들의 만남은 축복이었을까요? 아니면 피할 수 없는 저주였을까요? 한반도의 운명을 가른 가장 위대한 대결, 그 서막이 지금 열립니다. 고려의 몰락을 지켜보던 정도전의 가슴속에는 슬픔보다 더 뜨거운 분노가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권문세족의 횡포에 맞서다 유배지로 쫓겨나 백성들의 처참한 삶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굶주림에 자식을 팔고 뼈만 남은 몸으로 세금을 내기 위해 통곡하는 백성들 사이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정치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나라의 근간이 썩어버린 것이다. 그에게 고려는 이미 죽은 자의 육신과 다름없었습니다. 화려한 고려 청자의 빛은 바랬고 성리학적 이상을 실현해야 할 관료들은 타력의 노예가 되어버렸죠. 정도전은 결심했습니다. 낡은 지붕을 보수하는 수준으로는 안 된다. 아예 집을 헐고 새로운 터를 닦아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가 꿈꾸었던 나라는 바로 재상 중심의 왕도 정치였습니다. 이것은 당시로서는 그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한 파격적인 국가 설계였습니다. 왕은 하늘이 내린 도덕적 상징으로서 존재하되 실질적인 국정 운영은 유교적 소양과 실무 능력을 완벽하게 갖춘 재상들이 주도해야 한다는 체제였습니다. 왕의 자질에 따라 나라의 운명이 휘청거리는 불안정한 정치를 끝내고 합리적인 시스템과 법도에 의해 움직이는 나라를 만들고 싶었던 것이죠. 민심은 곧 천심이다. 백성을 먹이지 못하는 임금은 임금이 아니다. 정도전은 이 한 문장을 가슴에 품고 백성을 위해 군림하는 자가 아닌 백성을 받드는 국가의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이상만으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붓 한 자루로 설계한 이 원대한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강력한 칼이 필요했습니다. 정도전은 전국을 유랑하며 자신의 설계도를 실현해줄 영웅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삼백팔십삼 년 함흥의 동북면에서 그는 평생의 동반자이자 혁명의 동지인 이성계 장군과 마주하게 됩니다. 당시 이성계는 전장을 누비며 왜구와 여진족을 격퇴한 당대 최고의 무장이자 백성들에게 전설적인 신망을 얻고 있던 인물이었죠. 정도전은 그를 처음 본 순간 직감했습니다. 이 남자의 검이라면 고려라는 썩은 껍데기를 가르고 새로운 세상을 열 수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정도전은 이성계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장군께서는 이 썩어가는 고려를 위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두 사람의 만남은 단순히 정치적 결탁을 넘어선 시대의 요구였습니다. 정도전은 이성계에게 유교적 성왕의 길을 제시했고, 이성계는 정도전에게 자신의 군사적 기반을 내어주었습니다. 척박한 땅에서 새로운 씨앗을 뿌리듯 정도전은 이성계의 머릿속에 조선이라는 이름의 미래를 그려주었습니다. 훗날 정도전이 내가 이성계를 이용해 세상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이성계가 나를 이용해 대업을 이룬 것이라고 겸손해했지만, 사실 그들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두 날개와 같았습니다. 이성계라는 강력한 날개를 얻은 정도전의 붓은 더욱 거침없어졌습니다. 그는 토지제도를 개혁하여 권문세족이 독점한 땅을 백성들에게 돌려주려 했고, 부패한 불교 세력을 척결하여 유교적 기풍을 세우려 했습니다. 그의 개혁은 단순히 제도 몇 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고려 천년의 질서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해일이었습니다. 기득권 세력의 거센 저항과 암살 위협 속에서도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의 눈에는 저 멀리 백성들이 더 이상 굶주리지 않고 재상들이 공정하게 다스리는 새로운 국가의 햇불이 선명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혁명의 불길이 타오를수록 정도전이 넘어야 할 가장 높고 거대한 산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칼을 든 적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신이 가장 존경하고 아꼈던 친구 정몽주였습니다. 삼봉, 그대는 어찌하여 천년의 사직을 등지려 하는가? 라는 정몽주의 준엄한 꾸짖음은 정도전의 가슴을 후벼팠습니다. 정도전에게 이성계가 혁명의 날개였다면 정몽주는 그의 청춘과 이상을 공유했던 가장 소중한 거울이었습니다. 이제 그 거울이 자신을 향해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혁명의 설계자는 이제 선택해야 했습니다. 친구를 죽이고 새 세상을 열 것인가, 아니면 친구의 손을 잡고 낡은 왕조에서 서서히 침몰할 것인가. 정도전과 이성계의 야망이 고려의 궁궐 문턱에 도달했을 때 그들 앞을 가로막은 것은 수만 명의 군대가 아닌 정몽주라는 이름의 단단한 성벽이었습니다. 역사는 이제 두 천재의 타협 없는 대결을 향해 숨 가쁘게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정도전은 자신이 설계한 그 화려한 새 나라의 문을 자신의 손으로 열 수 있을까요? 정도전이 고려를 이미 죽은 시체로 규정하고 메스를 들었다면 포은 정몽주에게 고려는 아무리 병들었어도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어머니와 같았습니다. 그는 당대 최고의 학자로서 성리학의 깊은 진리를 탐구했고 그 진리의 핵심을 의와 충에서 찾았습니다. 정몽주 역시 권문세족의 부패를 누구보다 증오했으며 백성들이 겪는 고통에 밤잠을 설치며 괴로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믿었습니다. 썩은 가지를 쳐내고 병든 잎을 정성껏 치료한다면 오백 년을 버텨온 고려의 뿌리는 다시 한번 찬란한 꽃을 피울 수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에게 역성혁명이란 대의를 위한 결단이 아니라 인간의 도리를 저버리는 배신이자 근본을 흔드는 재앙이었습니다. 정몽주는 단순히 골방에 앉아 책만 읽는 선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국운이 풍전등화와 같을 때마다 자신의 몸을 던져 나라를 구한 최고의 외교관이자 전략가였습니다. 왜구가 창궐할 때 직접 전장을 누비며 군사들을 독려했고 명나라와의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던 절체절명의 순간에도 고난을 무릅쓰고 바다를 건너가 고려의 안위를 보장받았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학문은 하늘의 끝끝에 닿아 있고 지략은 천하를 평정할 만하다고 칭송했습니다. 이처럼 고려를 지탱하는 실질적인 힘이었기에 그는 자신이 피땀 흘려 지켜온 이 나라를 스스로 무너뜨린다는 것을 도저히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정몽주와 정도전 두 사람은 서로의 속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지기였습니다. 긴 밤을 지새우며 백성을 위한 정치를 논했고 유배지에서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들의 대화에는 서늘한 냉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정도전이 이성계와 손잡고 새로운 왕조의 기틀을 닦을 때 정몽주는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며 홀로 외로운 싸움을 준비했습니다. 삼봉, 우리가 배운 학문이 고작 임금을 갈아치우는 기술이었단 말인가? 라는 정몽주의 탄식은 두 사람이 공유했던 청춘의 이상이 완전히 갈라졌음을 의미했습니다. 그의 충절은 단순히 한 왕실에 대한 맹목적인 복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무너져가는 질서 속에서도 인간이 지켜야 할 최소한의 자존심이었습니다. 정몽주는 이성계라는 인물의 위대함을 인정했고 그의 힘이 고려를 개혁하는 데 쓰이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성계의 곁에 머물며 그를 설득하고 때로는 권고하며 고려의 명맥을 이어가려 안간힘을 썼습니다. 마치 거센 폭풍우 속에서도 등불이 꺼지지 않게 두 손으로 감싸쥐는 모습과도 같았죠. 그는 자신이 배신자의 길을 선택한다면 새로운 왕조에서 더 큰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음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정몽주는 편안한 승자의 길 대신 고통스러운 패자의 길을 기꺼이 택했습니다. 그의 삶을 상징하는 것은 선죽교에서 읊었다는 그 유명한 단심가만이 아닙니다. 그의 일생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단심가였습니다. 주변의 동료들이 하나둘 권력의 흐름을 따라 이성계의 진영으로 넘어갈 때도 그는 홀로 낡은 관복을 고쳐 입으며 대궐로 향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어리석다 비웃었지만 그는 죽음을 예견하면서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자신이 죽음으로써 지키고자 했던 것은 고려라는 영토가 아니라 선비의 지조라는 영원한 가치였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일편단심의 완성으로 가는 문이었습니다. 정몽주의 이러한 강직함은 역설적으로 혁명파들에게 가장 큰 공포가 되었습니다. 수만 명의 군대보다 무서운 것이 바로 변하지 않는 인간의 신념이었으니까요. 정도전은 친구의 목에 칼을 겨눠야 하는 현실에 괴로워했고 이성계는 자신을 끝까지 인정하지 않는 이 위대한 학자의 진심 앞에 좌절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의 수레바퀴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정몽주가 지키려 했던 고려의 낡은 성벽 위로 이미 혁명의 붉은 해가 떠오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고려의 마지막 태양과 조선의 첫 새벽이 마주하는 순간 그 거대한 충돌의 파편은 선죽교라는 작은 돌다리 위로 쏟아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팔십팔 년 여름, 요동 정벌을 위해 북진하던 이성계의 대군이 압록강 위화도에서 멈춰섰습니다. 쏟아지는 폭우와 불어난 강물은 거대한 장벽이었고 군사들의 사기는 바닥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성계가 칼머리를 돌린 진짜 이유는 날씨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개경에 머물며 장군과 비밀스러운 서신을 주고받던 정도전, 그의 치밀한 정치적 계산이 이성계의 심장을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대로 나아가면 개국 공신이 될 것이나 돌아가면 역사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마침내 이성계가 회군을 선포하며 말머리를 남쪽으로 돌렸을 때 그것은 고려라는 낡은 성벽이 무너져 내리는 파멸의 굉음과도 같았습니다. 회군군은 노도와 같이 개경으로 진격했고 최영 장군을 비롯한 구세력은 추풍낙엽처럼 쓰러졌습니다. 권력의 저울추는 순식간에 이성계와 정도전의 손으로 넘어왔습니다. 이때부터 정도전의 행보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군사권을 장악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과전법을 단행하여 권문세족들이 수백 년간 독점해온 토지를 몰수했습니다. 이는 적들의 경제적 숨, 숨통을 끊는 동시에 굶주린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어 새로운 왕조의 지지 기반을 확보하려는 고도의 정치적 승부수였습니다. 정도전에게 위화도 회군은 더 이상 고려라는 틀 안에서의 개혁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신성한 파괴의 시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급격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정몽주의 심장은 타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성계의 회군이 가져올 결과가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곧 왕실의 폐지와 새로운 왕조의 탄생을 의미했죠. 정몽주는 결코 정도전의 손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 있어 국왕을 폐하고 가문을 바꾸는 행위는 성리학자 지켜야 할 최소한의 인간적 도리이자 천리를 거스르는 일이었습니다. 삼봉, 그대가 하려는 짓은 개혁이 아니라 찬탈일 뿐이요. 정몽주의 준엄한 비판은 두 사람의 관계를 동지에서 적수로 완전히 찢어놓았습니다. 정도전은 시스템을 바꾸려 했고 정몽주는 명분을 지키려 했습니다. 서로를 너무나 잘 알기에 그 대립은 더욱 처절하고 날카로웠습니다. 위화도 회군 이후 고려의 조정은 두 거인이 벌이는 보이지 않는 전쟁터가 되었습니다. 정도전은 이성계를 왕으로 추대하기 위한 여론 형성에 박차를 가했고, 정몽주는 이성계의 최측근이자 자신의 제자들을 포섭하며 고려 왕실을 보위하기 위한 최후의 방어선을 구축했습니다. 정몽주는 단순히 말로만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뛰어난 정무 감각을 발휘하여 이성계 세력 내 내부의 균열을 노렸고, 유교적 명분을 앞세워 혁명파의 정당성을 끊임없이 공격했습니다. 정도전이 역성혁명이라는 거대한 해일을 몰고 왔다면 정몽주는 그 해일을 막아내기 위해 온몸으로 둑을 쌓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팽팽한 대립은 이제 논리나 학문의 영역을 넘어섰습니다. 그것은 누가 살아남느냐의 문제, 즉 권력의 생존 투쟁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정도전은 정몽주라는 거대한 장애물을 제거하지 않고서는 결코 자신이 설계한 조선이라는 나라의 문을 열 수 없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동시에 정몽주 역시 정도전의 붓끝이 멈추지 않는 한 고려의 종묘사직은 오늘 내일 하는 운명임을 직감했습니다. 천년을 이어온 고려의 자존심과 백년의 고뇌가 응축된 혁명의 비전이 정면으로 충돌한 순간 개경의 밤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차갑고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두 거인은 이제 서로를 마주보는 것조차 고통스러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함께 시를 읊고 도를 논하던 시간은 전설 속 이야기가 되었고, 이제 그들 앞에는 오직 피할 수 없는 파국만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역사의 거대한 수레바퀴는 이미 굴러가기 시작했고, 그 바퀴 아래 깔려 죽을 사람이 누구일지는 이제 시간 문제였습니다. 정몽주의 결연한 충절과 정도전의 집요한 야망이 마주한 그 벼랑 끝에서 이방원이라는 냉혹한 현실주의자가 칼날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고려라는 무대의 막을 내리고 조선이라는 극의 서막을 올릴 비극적 전조가 서서히 선죽교를 향해 흐르고 있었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의 봄은 유난히도 시리고 잔혹했습니다. 정도전이 설계한 새로운 왕조의 기틀이 거의 완성되어 갈 무렵 혁명파의 발목을 붙잡은 것은 수만 명의 대군이 아닌 정몽주라는 인물이 지닌 도덕적 권위였습니다. 그가 살아있는 한 조선 건국은 찬탈이라는 꼬리표를 뗄 수 없었죠. 바로 이 팽팽한 대치 상황 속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합니다. 혁명의 구심점이었던 이성계가 해주에서 사냥을 하던 중 말에서 떨어져 사경을 헤매게 된 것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정몽주는 정도전을 비롯한 혁명파의 핵심 인물들을 유배 보내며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간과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 훗날의 태종 이방원이었습니다. 이방원은 정도전이 지닌 유교적 선비의 고뇌와는 결이 다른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대업을 위해서라면 손에 피를 묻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철저한 현실주의자였죠. 이방원은 아버지가 위독한 틈을 타 정몽주를 자신의 저택으로 초대했습니다. 그것은 마지막 회유이자 피할 수 없는 생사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술잔이 오가는 긴장된 적막 속에서 이방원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이런들 어떠하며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드렁치기 얽혀진들 어떠하리, 이른바 하여가였습니다. 이제 그만 낡은 왕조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서로 새로운 시대를 누리자는 노골적인 제안이었죠. 하지만 정몽주의 대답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그는 잔을 내려놓고 고려의 마지막 자존심을 담아 노래했습니다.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고 없고, 그 유명한 단심가였습니다. 설령 자신의 몸이 가루가 되어 사라질지언정 고려를 향한 일편단심만은 결코 꺾이지 않을 것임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것은 이방원을 향한 거절인 동시에 자신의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이겠다는 숭고한 선언이었습니다. 정몽주에게 도리는 목숨보다 무거운 것이었으며 선비의 지조는 왕조의 흥망보다 소중한 가치였습니다. 정몽주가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순간 이방원의 눈빛은 서늘하게 변했습니다. 더 이상의 대화는 무의미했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사월 사일 밤, 정몽주는 이성계의 병문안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개경의 선죽교 위를 지나는 그의 뒤로 이방원이 보낸 자객 조영규가 나타났습니다. 차가운 철퇴가 허공을 갈랐고 고려의 마지막 등불이었던 정몽주는 그렇게 선죽교의 차가운 돌바닥 위에서 쓰러졌습니다. 그가 흘린 붉은 피는 돌다리 틈새로 스며들었고 청년을 이어온 고려와 왕조의 명운도 그 핏자국과 함께 멈춰섰습니다. 정몽주의 죽음은 혁명파에게는 승리의 소식이었지만 정도전에게는 뼈아픈 상실이었습니다. 비록 노선은 달랐으나 평생을 존경했던 동문의 피로 조선의 서막을 열어야 한다는 사실은 그에게 지울 수 없는 마음의 빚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감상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걸림돌이 사라진 혁명의 수레바퀴는 거침없이 굴러갔고 불과 몇 달 뒤 이성계는 개경 수창궁에서 조선의 첫 번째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정도전이 꿈꾸었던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는 그렇게 친구의 희생이라는 비극적인 토대 위에 세워졌습니다. 선죽교에 남은 핏자국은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정도전이 추구했던 새로운 정의와 정몽주가 지키려 했던 오래된 가치가 격렬하게 부딪힌 역사적 흉터였습니다. 누군가는 혁명을 위해 정몽주를 죽여야 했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정몽주의 충절이야말로 민족의 정수라고 찬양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그날 밤 선죽교에서 일어난 비극이 없었다면 조선이라는 새로운 문명은 태어날 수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제 고려라는 긴 서사시의 마지막 장이 덮이고 정도전이 붓으로 그려낸 웅장한 조선의 건국사가 피비린내 나는 노을 속에서 그 장엄한 시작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선죽교를 붉게 물들였던 정몽주의 피가 채 마르기도 전 고려라는 거대한 시대의 막은 내려지고 조선이라는 새로운 문명이 그 장엄한 서막을 올렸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혁명의 설계자 정도전과 시대의 마지막 수호자 정몽주, 이 두 거인이 걸어갔던 서로 다른 길을 목격했습니다. 한 명은 낡은 질서를 부수어 백성을 구하고자 했고 또 다른 한 명은 숭고한 충절로 인간의 도리를 증명하려 했죠. 그들의 대결은 승자와 패자를 가리는 단순한 싸움을 넘어 변화와 가치라는 인류의 영원한 딜레마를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정몽주의 죽음은 비극이었으나 그 희생의 토대 위에서 정도전은 비로소 자신이 꿈꾸던 재상 중심의 왕도 정치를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우리에게 서늘한 질문을 던집니다. 천년을 이어온 찬란한 왕조 고려는 왜 그토록 처참하게 무너져야만 했을까요? 정도전이 부수려 했던 그 낡은 성벽의 균열은 사실 훨씬 더 오래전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문벌 귀족들의 오만함이 극에 달하고 붓을 든 문신들이 칼을 든 무신들을 멸시하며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던 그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고려의 근간을 송두리째 뒤흔든 가장 처절한 폭발의 순간을 마주하려 합니다. 보현원의 비명소리와 함께 시작된 군인들의 피맺힌 복수, 그리고 고려의 주인을 바꾸어버린 분노의 행진, 다음 이야기 칼의 노래, 무신정변, 멸시받던 자들의 핏빛 반격편에서 고려를 파멸로 몰아넣은 진짜 시작을 확인하시죠. 오늘 이 두 거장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깊은 통찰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